교회 여러분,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속담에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고 그랬고, 가지 많은 열매 바람 잘 날이 없다고 했습니다. 자식을 위한 부모의 사랑은 그래서 본능적이고 절대적인 것입니다. 동물도 마찬가지예요. 고슴도치가 자기 새끼 보고 뭐라고 그러느냐? 어쩌면 너는 털이 이렇게 곱고 부드러우냐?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구실 못하면은 짐승만도 못한다, 이런 말을 쓴 것입니다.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제가 어디 성당 보좌 신부로 있을 때 여름에 밖에 나와서 이렇게 벤치에 앉아 있는데 제 방으로, 사제관으로 문이 좀 열렸었어요. 창문으로 고양이가 탁 튀어 들어가는 거예요. 들고양이가. 그래서 아이, 좀 그렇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잊었습니다. 잊고 밤에 잠을 자는데요. 아기, 아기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사제관에서 아기 우는 소리가. 그래서 내가 꿈을 꾸고 있나 하고 그러다가 퍼뜩 고양이가 튀어들어가는 생각이 들어서 불을 켜고 이렇게 보니까 계속 아기 우는 소리가 들려서 옆에 장롱 옆에 빈틈에 보니까 거기에 고양이가 새끼를 놓은 겁니다. 그런데요, 깨끗해요. 뭐 흔적이 없습니다. 까만 고양이 새끼. 얼마나 겁이 납니까? 밤새도록 잠을 못 잤어요. 여러분들 같았으면 아마 졸도하셨을 겁니다. 혹시 내가 이 고양이 이거 잡으면 엄마 고양이가 와가지고 뒤에서 달려들지 않을까, 별 생각이 다 들어가지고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잃었던 아들의 비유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자화상입니다. 아버지를 떠난 불행보다도 이 세상에 더 큰 저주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지 합니까? 아버지 곁에서 살아야 합니다.
히브리인들은 아버지라고 하는 말을 반복해서 쓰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요, 열 번이나 아버지에 대해서 반복하면서 아버지의 집, 아버지 품으로, 아버지께 향해서 울부짖는 그런 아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한편 큰 아들은 돌아온 동생에 대해서 몹시 화를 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맏아들병에 걸려서 그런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첫째 아들에 맞춰서 강론을 하려고 합니다. 맏아들병이 뭡니까? 나만 인정받고 싶어하고 나만 최고이고 내가 우선이다라고 하는 나 위주의 많은 현대인들이요, 이 맏아들병에 걸렸습니다. 이것은 불치병입니다. 오늘 이 미사를 통해서 깨끗하게 치유받게 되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정작 동생을 찾아 나서야 할 사람은 형이었습니다. 노숙자 동생도 동생입니다. 알코올 중독에 걸린 동생도 오죽하면 알코올 중독에 걸렸겠습니까? 마약과 도박 중독에 걸려도 동생인 것입니다. 그 여러분, 이민 일찍 와서 살다 보면은요, 먼저 자리 잡고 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늦게 이민 와가지고 더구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 피부치가 있다면은 당연히 당연히 도와줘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 덕을 쌓을 이 좋은 기회가 또 어디에 있느냐 이겁니다. 에덴 동산에 사는 이브가 아담에게 사랑을 확인받으려 합니다. 자기 나 사랑해. 그럼 정말 나를 제일 사랑해. 그렇다니까 내가 제일 예뻐. 이 닭살 돋는 말을 여러 번 하니까 짜증난 아담이 말합니다. 야, 여기 너밖에 더 있냐? 그랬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니면 말고요. 우리도 너밖에 더 있냐? 그런 따뜻한 사랑의 마음을 지니면서 살아야 합니다. 옆에 교우분들 얼굴 한번 보세요. 보세요. 한번 쳐다보세요. 너밖에 또 있다? 그런 마음으로 보시지 말고 너밖에 더 있냐? 또한 큰형은 동생이 살아서 돌아왔다는 기쁨이 전혀 없었습니다. 집 나간 강아지가 돌아와도 그런 대접을 받지 않습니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살아와서 기뻐하는데 형은 아예 집에 들어갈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기뻐하지 않습니다.
형제의 허물을 덮어주지 않고 내 자신이 어떻게 용서함을 받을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는요, 모든 사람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좋은 자동차를 사면은 기뻐해주고, 취직해도 기뻐해주고, 누가 집을 사면은 내가 집을 산 듯 기뻐하고, 승진을 해도 기뻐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큰형은 아버지도 야단치고 동생도 야단치고 비판하면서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좋은 말을 많이 해야 합니다. 이 은총의 사순절에 혀와 입술이 거듭 태어나서 사랑의 말, 축복의 말, 칭찬의 말을 많이 해야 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려운 문제, 가정의 문제, 자식의 문제, 경제적인 어려움과 문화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나면은 인생은요, 영적으로, 육적으로, 정신과 도덕적으로 굶주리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 한국에는 엽기적인 뉴스들이 연속적으로 일어났습니다. 부산에서 여중생을 성폭행하고 살인한 일로 온 나라가 시끄러운데 정작 범인은요, 전혀 뉘우치지 않고 있습니다. 묵비권으로 법대로 하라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야 내가 죽였다고 자백을 했습니다. 또 게임에 중독된 어떤 청년은 그 게임의 주인공과 결혼하겠다고 하면서 그림이 그려진 쿠션을 껴안고 식당과 놀이공원 가고 늘 그 옆에 두고 함께 산다는 것입니다. 또 지난달에는 중학생들이 졸업식 날 나체로 뛰고 막 달려가는 겁니다. 나체로 뛰는 것은 목욕탕에 불이 날 때나 뛰는 겁니다. 본인들은 자신들이 지성인, 문화인이라고 말하겠지만은 주님 없는 세상, 아버지 없는 세상과 문화는 결국 그렇게 그렇게 흘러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버지께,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주님의 집으로 향해야 합니다. 그때 영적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전은 아버지가 머무시는 거룩한 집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주님께 나아가면은 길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평화를 얻게 됩니다. 아버지 품 안에 안기면은 생명을 얻게 되고 슬픔도 괴로움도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오늘 성경에 나오는 둘째 아들처럼 세상에서 아버지를 떠나서 행복을 찾고 기쁨을 찾고 위로를 얻으려고 합니다. 돈이 최고다, 권력이 최고다, 지식이 최고다, 건강이 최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모든 것을 여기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것을 부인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없는 권력, 주님이 없는 건강, 주님이 없는 지식, 이것은 우리의 갈증과 목마름을 결코 채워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아주머니가 열심히 열심히 성형수술을 해서 웬만큼 얼굴에는 만족을 했는데 문제는 몸매입니다. 몸매. 몸매를 S라인으로 만들어야지 되는데 몸무게가 팔십 킬로그램이 넘는 거예요. 그래서 등산도 해보고 골프도 하고 수영도 했지만은 안 빠지는 겁니다. 그런데 누가 승마를 한번 해보라. 승마가 그렇게 좋다. 그래서 열심히 몇 개월 승마를 했더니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본인은 살이 안 빠지고 오히려 말이 십 킬로그램 빠졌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말이 볼 때 팔십 킬로그램의 짐을 싣고 뛰어야 하니 그 말이 얼마나 고생이 심했겠습니까? 우리들의 문제와 위기는 몸매에 있지 않습니다. 물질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영적인 것, 정신적인 것, 시 공간을 넘어서는 초월적인 것에 있는 것입니다. 돌아가신 법정 스님, 얼마나 얼마나 멋있는 그런 인생을 사셨습니까? 무소유와 청빈의 삶을 우리 시대에 보여주셨잖아요. 물질적 풍요는 오히려 사람을 병들게 하지만 맑은 가난은 우리에게 마음의 평화와 올바른 정신을 준다고 했습니다. 복음의 진리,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어날 때 가지고 온 것 없고 하직할 때도 가져갈 수 있는 것 아무도 없습니다. 화장터에 가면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대기업 재벌이나 노숙자나 똑같이 하얀 흰개가 되어가지고 한 줌에 재로 나온다는 거예요. 이 진리를 우리는 늘 잊어버리고 삽니다. 은총의 사순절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희생하고 자선을 해야 하는 것도 영적인 평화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성전에서 우리는 새 옷으로, 아버지 집에서 우리는 마음의 옷을 갈아입어야 합니다. 여러분, 깨어지고 부서지고 상처 입은 우리 모두의 영혼이 자비하신 아버지 품에서 온전히 치유되고 평화를 얻게 되시기를 이 미사 중에 기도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모두 일어서십시오. 전능하신